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디스토피안 루나펑크스 NFT하고 뭐 UST whitelist giveawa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거는 일단은 제가 뭐야 왜 이래? 자, 해외 거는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제가 초면에 말씀드리지만 일단 해외 거는 저는 할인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괜찮으면 사시는데 약간 요런 캐릭터로 돼 있는 거 어디서 많이 봤죠? 괜히 이런 것들은 가격이 많이 막 엄청 올라가고 막 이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1533명의 당첨자에게 경품을 준다 해서 그것은 간단하고 기회를 잡으려면 디스코드에 가입해라. 1000명당 1000활이에서 한 개의 활이가 제공이 된다. Get whitelist 채널로 이동해서 경품 메시지에 응답하세요 라고 나와 있고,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세 가지만 하면 됩니다. 트위터 팔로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할까요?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retweet을 하라고 돼 있죠. 자, retweet을 하고, 리트윗 이렇게 테라에서 리트윗 하라고 돼 있죠. 자, retweet을 하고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고, 그 다음에 join our Discord 돼 있습니다. 디스코드를 가입해라 되어 있는데 가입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지가 않아. 너무 쉬워. 할 게 이렇게 없어. 그쵸? 할 게 없고 verify 눌러서 verify 체크 버튼 누르고 쫙 내려서 뭐 전송 하면 끝납니다. 끝! 너무 쉽죠? 체크 버튼까지 하고 이제 여러분들 이거 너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뭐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누워서 떡 먹기예요, 진짜. 그죠? 누워서 떡 먹기고 continue 누르면 끝! 자, 이렇게 하면 끝나요. 모든 게 끝나요. 그죠? 혹시나 테라 여기에 주의사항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 있겠죠. Giveaway time에서 나와 있습니다. 1000명 우승자에게 뭐 이렇게 돼 있고 팔로우하고 여기 돼 있죠. 여기 약간 낚일 뻔했는데 여기 보면 어이구 헤이 보면 좋아요하고 리트윗 누르라고 돼 있죠. 좋아요 리트윗. 그 다음에 디스코드 가입하기. 너무 할 게 없어. 그쵸? 그런데 이게 테라 도대체 뭐냐, 이게 인기가 좀 있는 건지 뭔지는 알 수가 없다. 그죠? 근데 이 캐릭터 보면 어디서 많이 봤던 그런 캐릭터들의 느낌이 좀 나는데 일단은 이거는 5개의 트위터밖에 없어요. 딸랑 5개밖에 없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인기가 있을까? 그쵸? 이렇게 티셔츠로도 뭔가 제작이 된 것 같고, 이렇게 DLP 캡 해가지고 DLP 캡을 따로 만들기도 했네요. 모자는 하나 좀 모자는 좀 멋있게 생겼네요. 약간 그 메이커 모자처럼 멋있게 생겼습니다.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뭐 이런 부분까지 좀 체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사이트 통해서 볼 수 있겠죠. 일단 한번 봅시다. 기본 독점 및 평생 보장 프로그램 해가지고 돼 있고, 뭐 디스코드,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는 오직 사이트밖에 없어요. 이 사이트 한번 봅시다. 자, 디스토피안 루나 펑크스 되어 있고, 뭐 리워드 프로그램 read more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미티드 에디션, 그 다음 Remarkable 맞죠? Remarkable. 그 다음에 이런 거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상품 같은 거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이렇게 사이트 자체는 뭔가 좀 손을 많이 본 듯한 되게 열심히 정성스럽게 좀 노력을 한 모습이 좀 보이네요. 한번 봅시다. 루나펑크는 테라 블록체인에서 태어났고 테라버스의 경이로움이 그 펑크를 만든다 해서 테라 은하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디스토피아의 세계로 보내졌다 해서 당신의 임무는 루나펑크스가 테라 루나의 밝은 빛을 보존하는 문명을 확립하는 문명을 확립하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돼 있고, 루나펑크와 총 9999개가 있다라고 해서 단계가 나와 있는데 1단계는 제네시스 루나펑크의 탄생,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펑크만 있고, 2단계에는 뭐 루나펑크, 그 다음에 유의 너의 임무는 공포와 공포로 가득한 세상에 테라 문명을 건설한다 해서 1단계 NFT 보유자만이 도착 단계에 참여할 수 있다 해서 2단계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죠. 제네시스를 이렇게 한 사람들만이. 3단계에는 병합을 한다고 돼 있고, 테라의 빛이 파멸의 땅에 비출 것이다 해서 2단계 NFT 보유자만이 도착 단계에 참여할 수 있다. 주제에서 뭐 창세기, 테마, 그리고 뭐 로케이션, 테마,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쵸? 뭐 이런 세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Spiral of Oak 해서 좀 메타버스 세계의 그런 게임을 만들려는 것 같고, 희박해가지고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egendary, rarity 얘기하는 거죠. 3333개 중에 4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 가장 높게. 그 다음에 pre-mint 해서 내용 나와 있고, 제네시스 333개의 디스토피안 루나 펑크 NFT가 나열이 된다. 포스트 민트에서 쭉 나와 있고, 이런 내용들까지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뭘 볼 수 있을까요? 다른 것들은 모르겠어요. 아까 위에 있는 것도 여기 지금 다 한번 살펴보는 거고, 그 다음에 리워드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 이 리워드 프로그램 좀 이렇게 번역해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봅시다. Airdrop 보상 프로그램, 그 다음에 초기 내부자 보상 프로그램, 그 다음에 VIP 로열티 보상 프로그램에서 VIP 등급이 다른 다양한 프리미엄 상품과 제품을 집으로 무료로 배송해줍니다. 뭘까요 이게? 좀 특이한데 VIP부터 봅시다. 되게 채널이 체계화되어 있죠. 공개 판매에서 민트 1민트, 1 NFT, 민트 2, 2 NFT. 그래서 뭐 티어 7까지 있네요. 7 NFT. 와, 이거 휴대폰을 준다는 건가요? 뭐죠?
이렇게 뭐가 좀 나눠져 있는 view products 해가지고, 이런 거를 준다는 거네요. 그죠? 이런 걸 준다는 거고, 7개의 상자. 이게 휴대폰을 준다는 게 아니라 그렇고, 뭐 그 단계별로 다 있는 것 같아요. 각각. 그죠? 단계별로 뭐 6단계는 그럼 6개의 그런 걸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 원하는 티셔츠 3종, 그 다음에 1 DLP 캡, 쿠션 1개, 그리고 블랙, 실버, 골드 중에 뭔가 NFT 프레임 골라라. 이게 좀 신박하네요. 그죠? 얼마의 가격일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좀 신박합니다. 근데 뭐 할인권 가져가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다면 구매를 하시는 건데, 저는 일단 할인권에 대한 좀 거부감이 있어요. 좀 당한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히 잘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운이긴 하지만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봐서 여러분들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요번 시간은 이거 DLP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어요. 요 DLP. 디스토피아 루나펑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빠르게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